안녕 안녕 누구야? 내 이름은 캠코기야캠가아 안녕 안녕 내 이름은 김건준이야김건준이야 어젯밤 잘 잤니? 잘 잤어 됐구나 you know climb, 캠핑장 가니까 you know? 어때? 좋아 좋았어? 응 이따가 나한테 캠핑장 소개시켜줘 응. 알았 i 여기 바로 앞에 차를 댈 수가 있고, 뒤에는 텐트하고 타프를 칠수 있어. 우리는 50번 대 52번 사이트야. 그 바로 뒤쪽에는 가보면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어. 대공무리 흐르니까 너무너무 시원하다 그치? 노려변에서 본 캠핑장의 전경이야. 한번 구경해볼까? 할수있요 아, 아, 시작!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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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니 가자! 가자! 가로 가자! 가자! 가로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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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가자! 가자! 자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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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하지만 뚜루룽 음식물 쓰레기가 버리는데가 없어서 하수구에 음식물 쓰레기도 꽉 차있어요 우리 사이트에서 계곡으로 가보자 계곡으로 출발 자 가자 1분 거리도안 돼. 이렇게 오면 계곡 입구가 나오지. 계곡 입구가 경사가 가파르니까 조심하도록 해. 정말 좋지 않아? 아주 시원하겠지?